Opellie의 HR 이야기 삼십사 일차 영상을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인사 업무를 처음 합니다. 무엇부터 해야 할까요? 입니다. 간혹 인사 담당자로서 오 년 미만의 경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의 커리어에 대한 고민들을 만나곤 합니다. 인사 담당자로 성장하고 싶은데 무엇부터 해야 할지, 필요한 자격증에 무엇이 있는지, 전문성을 갖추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한 고민들입니다. 간혹 관련 도서나 강의, 자격증 등에 대한 질문을 만나기도 하지만 사실 이들 질문에 대해 답을 하는 건 늘 조심스럽습니다. 많은 경우 그 질문에 정답을 기대하는 맥락을 담고 있지만 저는 인사라는 일을 하면서 늘 정답이라는 단어를 경계해 왔기 때문입니다. 수학에서는 일을 이로 만들려면 일을 더하면 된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 인사에서는 일을 더하는 방식 이외에 다른 방식이 있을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일에 일을 더해도 이가 되지 않을 수 있음을 말합니다. 저는 경우의 수를 이야기하는데 상대방은 정답으로 받아들이면 기대했던 결과로 이어질 수 없을 수 있다는 것, 제가 본 영상의 질문에 대해서 답하는 것을 어려워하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다음과 같이 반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 Opellie 당신이 답하는 걸 어려워하는 이유는 알겠어. 그런데 그래서 나는 뭘 해야 해? 말 그대로 맨땅에 헤딩이라도 해야 하는 거야? 라고 말이죠. 답답함이 조금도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늘어나는 상황으로 연결됩니다. 관련 질문들을 계속 만나면서 그 답답함을 조금이나마 덜기 위해 드릴 수 있는 이야기들을 고민합니다. 그 고민의 결과로 제가 드리는 답은 이렇습니다. 인사라는 분야는 매우 다양한 성격의 직무들이 모여있는 분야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채용은 오늘날 마케팅 요소가 많이 강조되고 있고, 노무관리는 법률 분야에 대한 지식, 논리, 사고를 요구하기도 합니다. 급여나 노무가 정해진 기준에 따르는 영역이라면 평가와 보상은 우리가 재량적으로 기준을 정하고 상황에 맞게 그 기준을 적용하는 운영의 묘를 요구하기도 합니다. 여기에 교육, 조직문화, 동기부여, 갈등관리 등을 다루기 위해서는 사람의 심리, 인식, 상호작용 등에 대한 이해도 요구됩니다.
우리가 인사 담당자라는 타이틀을 달고는 있지만 한 번에 이 모든 것들에 대해 완벽하게 대응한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들을 다 다룰 수 있는 미래의 우리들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는 경험이 필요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지금 우리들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힌트를 만날 수 있습니다. 바로 경험이라는 단어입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하는 그리고 할 수 있는 건 인사에 관한 경험을 하나씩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장 기업 내에서 맡고 있는 일들을 완성도 있게 만들어가는 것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저는 처음 인사를 시작할 때 채용과 상대보험 업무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후 노무 업무를 추가했고 그 다음에는 평가, 보상, 복지제도 등으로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을 넓혀갔죠. 지금 맡은 일에 집중하면서 인사의 다른 영역들에 관심을 가지고 직접 혹은 간접 경험들을 넓혀나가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래는 어느 익명의 인사 담당자 삼 년차 커리어에 대한 고민에 대해서 제가 드린 답변입니다. 유사한 고민을 하시는 미래 인사 리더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라는 마음을 담습니다. 해당 답변을 소개하며 삼십사 일차 영상을 마칩니다. 인사 담당자라는 타이틀보다 담당하고 계신 세부 분야를 보는 게 필요할 듯 합니다. 지금 하고 계신 인사의 세부 분야에서 향후 본인의 성과로 제시할 수 있는 구체적인 과업, 성과를 만드시면서 인사의 다른 세부 분야로 점차 그 영역을 넓혀가 보시면 어떠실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인사는 어떻게 보는가에 따라서 그 일의 영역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넓게 보면 경영이라는 개념과 같은 선상으로 볼 수 있고, 좁게 본다면 단순한 운영 업무로도 볼 수 있다는 말을 하곤 합니다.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현재의 일에 집중해서 구체적인 결과, 경험들을 만들어가고 이를 기반으로 인사의 다른 영역으로 경험을 넓혀갈 준비를 하자 정도가 될 듯 합니다. 정답 대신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기준으로서 본 의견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